그죠? 다, 다 찍어요. 자, 다 찍으면 돼요. 먼저 우리 한 육십이 페이지 있어야 됩니다.
네, 저희 과티 있어요? 왜요?
있으니까요. 페이지 육십이 페이지.
에휴.
육십이, 육십이. 우리가 할 것은 옴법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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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법칙. 옴의 법칙이에요. 해봤자 간단합니다. 산. 자, 산에 올라가서 뭐 한다고?
숨을, 공기를 마셔요.
인증샷.
공기를 마셔요.
자, 어떻게 찍어? 사진 찍을 때. 알았어?
높이, V.
뭐지? V. 나머지 아이알.
아,
하면 됐죠? 이거다. 이것은, 이것은 총 세 가지씩을 합친 건데, 얘는 V는 아이알, 그리고 I는 R분의 V, 그리고 R은 I분의 V. 세 가지씩 합친 거야.
네.
됐나? 맞추고 보면 그 거속식 다 똑같은 패턴이야. 그냥 새로운 거 없습니다.
네.
그죠? 라고 할 때 V가 뭔데?
V 전기.
전압, I는 전류, R은 저항, 그죠?
어, 전류, 저항.
라고 할 때 우리 전압은 단위가 볼트 쓰고, 그리고 이제 전류 단위가 암페어, 그리고 저항 단위가 옴 쓰는 거. 됐나?
네.
라고 할 때 보자. 일 암페어 전류 쓰기는 일 옴이 저항이 저항의 일 볼트 전류, 전압을 걸어 주었을 때 그때가 일 암페어 전류 흐르는 거.
네.
네, 이십 끝이야.
다 자빠졌는데요?
밑에는 그 그래프죠? 그래요?
다 자빠졌는데요?
어, 그건 기분 탓. 뭐 남은 남은 돼요. 남은 죠. 남은 사람 엎 엎드리면 돼요.
아니에요.
한 열 시간 돼요. 열 시간.
아니에요. 저는 정신은 멀쩡하잖아요.
어, 정신은 멀쩡한 사람도 남으면 돼요.
예?
그래서 몸과 그리고 정신 다 말짱해야 되는데 하나만 말짱하면 뭐 남은 사람 돼요.
그,
자, 첫 번째 그래프는 잘 봐. 전압 전류 안 보는구나. 전류인데 그 모습은 저항이 일정할 때. 됐나? 안 보네. 저항이 일정할 때. 일정한 저항에서는, 응? 응? 전압이, 응? 아니면 전압이 더 세게 더 걸려야지만 전류는 또 똑같이 또한 더 세게 더 흐른다. 됐나?
네.
그래서 같은 이제 저항일 때는 전압과 전류 서로 간에 비례한다. 됐나? 전류 모습. 어, 집중. 똑바로. 최대 분량 똑바로.
음, 음,
팔 치우고. 이때 기울기 의미, 기울기. 기울기 뭐냐? 기울기 의미. 자, 기울기 우리가 어떻게 보면 X분의 Y 값이야. 어, 전압분의 전류가 곧 뭐야? 기울기다. 아, 팔 치우고, 팔 치우고.
네.
자, 보자. 그래서 전압분의 전류인데, 예? 전압분 전류, 전압분 전류. 이것이 뭐냐고. V분의 I가 뭐게?
I분의 I,
봐라? I분의, 뭐야, 너 어디? 자, I분의 V가 저항이지? 그러면 V분의 I는 뭔데?
V분의 R,
I분의 V가 R이면 V분의 I는 뭐야?
반대 R.
어, 역수. R분의 일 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때 기울기는 저항 역수다. 또 저항분의 일이다.
네.
봐봐. 자, A랑 B에서 됐죠? 자, 기울기 누가 더 커?
A,
A죠? 그러면 전기 저항 누가 더 커?
A,
전기 저항은 B가 더 크다.
네.
역수, 역수 거꾸로. 그죠? 된 거? 중요한 거. 이런 식으로 좀, 좀 잘 따져야 돼. 해봤자 이거 뭐, 이거 뭐 이제 우리 저항 구하는 문제 해봤자 뭐 기울기 구하는 거 해봤자 뭐 쉬워냐? 중학교 때 했던 건 그 수학 시간에 했던 건 다 똑같아. 그리고 이 식대로 잘 따라가면 돼. 되나? 다음 또 이 탄. 두 번째 것은, 두 번째 그래프는 잘 보세요. 두 번째는 이제 저항과 전압. 저항과 그리고 전압, 저항과 전압인데 이번 식에는 이제 그 전류 일정할 때, 전류 일정할 때, 전류가 일정할 때. 잘 보시오. 전류가 일정할 때, 그때 저항과 전압의 관계인데, 그렇죠, 그죠? 전류 일정할 때, 되나? 일정한 전류가 흐르려고 하면은 저항이 더 크려면은 전압을 더 크게 더 해야 돼. 되나? 그래야지만 일정한 전류가 흘러간다. 이해가나?
네.
그래서 일정한 전류가 흐르려고 하면은, 그러면 저항이 더 클수록, 클수록, 그, 방, 그 방해를 더 많이 할수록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을 더, 더 줘야 돼. 또 무슨? 이렇게 필요한다. 되나? 그 문제. 이때 그 기울기. 넌 뭐니? 기울기 의미 뭘까? 전에 우리 했었는데 우리.
숫자 차이.
자, 기울기 어떻게 구해요? 우리 수학 시간 배운 거. 수학 시간에. 자, 기울기 구하는 방식이 뭐게? 기울기 구하는 방식. 수학 시간 배웠지?
뭔, 뭔 기울기.
그러니까 수학 시간에 기울기 배울 때, 아, 기울기 구할 때, 수학 시간에 어떻게 구해? 안 배웠나?
음, 아마도요.
배웠을걸?
아, 콤마 사이요?
뭐가요?
그 X 증가분의 Y 증가분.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거. 그 기울기.
지금 전기를?
아무튼, 보면 이때는 제 해봤자 기울기는 X값분의 Y값이야. 이제 똑바로.
아, 얘, 얘가 조금 시원해요.
어, 그러니까 저항분의 전압. 네? 저항분의, 저항분의 전압. 이것이 곧 기울기니까 R분의 V가 뭔데? 똑같죠? 전류.
저기 거 해주면 돼? 됐나? 봐봐. 자, 기울기 변화 있어 없어?
없다.
없죠. 없으니까 자, 전류도 변화 없는 거다.
네.
그래서 그 말 뭐냐면 일정한 전류가 흘러간다 그 말 뜻이야.
네.
됐나? 그래서 저항이 더 클수록 일정한 전류 흘러가려고 하면은 전압을 더 크게 더, 더 걸어주고 해야 돼.
네.
중요한 거. 그래프 내 해석 좀 잘 봐. 다음 세 번째 거. 세 번째 것은 자, 저항과 그리고 전류와 전압, 전류와 저항 관계. 아, 안 보다 어떡하냐.
나 보고 있어요.
그냥 저항 전류. 저항과 전류인데 이번에 세 번째 그래프 경우는 전압이 일정할 때. 전압 일정이니까 V가 일정한 거.
네.
그죠? 그 같은 전류, 같은 저항, 아니, 같은 전압일 때 그때는
적어야 돼요?
왜 적는 거였어요?
저자, 저자, 저, 어, 정가.
저 적는 게 없는데 저 오늘 노트 없어요.
그 사이 그 가운데 그 빈 거.
너무 작잖아요.
아니, 뭐 다 많아. 어. 우리 책에는 글씨 정도 글씨 정도 크기로 이제 잘 쓰면 돼. 이제 다, 다, 다 적어 이거 다 적어. 어, 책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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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니, 빨리 말씀해 주셨어야죠.
어, 좋아, 좋아, 저기 여기다, 여기다.
너무하세요.
그죠? 늘 그렇지. 우리가 수업할 때 눈팅 하면 안 돼.
예?
손으로 써가면서, 손 써가면서 공부해. 써가면서.
눈이 튀면 안 된다고요?
눈팅, 눈팅,
눈 티?
눈팅 안 돼요? 그죠? 손 써가면서.
니은, 미음이에요?
응?
온거
옴, 오, 딱 써. 옴이 또는 옴의 법칙 다 똑같아요. 옴의 법칙. 옴, 옴, 그죠? 자,
빨리 말씀해 주세요.
원래 그렇죠. 빨리 말해주면은 재미없어요. 잘 듣고, 전에
멈추세요.
멈추세요.
멈춘 거.
못 따라가요.
일단 기울기 의미 무엇인지 좀 잘 봐. 아니.
네.
마지막 설명, 설명하는 사람들은 주고. 보자, 먼저 보자, 보자. 자, 전압 일정이니까 그게 일정할 때, 때는 저항과 그리고 전류 서로 간의 역수, 그 반비례 모습. 그래서 같은 전압일 때는 전류가 많이 흘러가면은 저항은 더, 더, 더 적어야 돼. 거꾸로. 같은 전압일 때 전류가 더 적게 흐르려고 하면 저항을 더 크게 하면 돼.
네.
무슨 반비례? 반비례. 반비례.
저거 뭐라 써 있는 거예요?
전기 저항.
그 옆에요.
전류. 전류고 전압이고. 쓰라니까 안 쓰나 또. 이제 일로 와, 이제 일로, 일로 와. 이제. 왔어. 빨리 써, 빨리 써, 빨리 써, 잘 써.
그래서 보면 자, 이렇게 이 세 가지 관계고, 근데 그 그래프는 이 세 가지 이것이 전부 다가 아니야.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외운다 보다 그래프를 이해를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잘 보면 돼요. 바로 그냥 우리 문제 보자, 문제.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 자, 전기저항에 대한 설명, 육 번 문제.
언제?
자, 전자가 이동하면서, 아니, 문제, 문제, 문제.
오빠 먼저 했잖아요.
자, 팔 번?
했어요. 네.
팔 번, 팔 번, 팔 번 문제.
팔 번, 팔 번.
자, 오른쪽 그림은 전압 일 점 오 볼트인 전지에 저항이 백오십오 옴인 전류, 전구를 연결을 회로인데 이때 흐르는 전류 얼마냐? 문제가 뭐야? 백육십삼 페이지? 안 보는구나. 팔 번 문제.
네.
문제는 전류과학인데, 어? 옴의 법칙 통해서 우리 I는, I는 I분의 V야. 됐나? 오케이? 그죠? 됐나? 설아 써야지, 설아야.
네.
자, 저항 얼만데? 백오십 옴. 그죠? 다음에 전압 얼마? 전압 얼마? 일 점 오 볼트. 됐나? 얼만데 이거? 얼마? 설아야.
네.
그, 그 지우고.
안 나고 있어요.
자, 백오십분의 일 점 오인데, 봐봐, 만일, 만일. 위, 위에 분자가 백오십이야, 백오십이라고 하면 얼마 나오게? 분자가 만일 백오십이라고 하면, 백오십? 얼마 나와?
일.
일 나오지. 일 나오는데, 지금 백오십이 아니면 일 점 오지?
네.
일, 그럼 일 점 오는 백오십이 몇 배야? 백분의 일. 됐나?
네.
쟤는 몇 뭐야? 해봤자 뭐야? 백분의 일.
그래서 영 점 영일?
백분의 일 되고 단위가 암페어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밀리암페어.
아, 영 점 일인가?
됐나? 저 문제에서 물어본 단위가 밀리암페어야, 밀리암페어.
네.
됐나? 그러니까 잘 보세요. 밀리가 붙으면 항상 천 배 차나? 천 배 차는 거.
네.
그래서 백분의 일이면은 얘는 몇 암페어니? 아니면 백분의 일 암페어는 몇 밀리암페어? 라고 할 때 다시 그 일 암페어가 이것이고 천 밀리암페어. 됐나?
네.
다시 한번 여기서 거꾸로 하면 일 암페어, 아니 일 밀리암페어는 얘는 곧 천분의 천분의 일 암페어 똑같은 거. 됐나?
네.
음.
근데 여기서 뭐야? 백분의 일 암페어지.
네.
얘는, 얘는 몇 밀리암페어? 백분의 일 암페어는 얘는, 얘는 몇 밀리암페어? 천분의 일이 일 암페어야. 일 밀리암페어야.
일 밀리암페어.
어? 그러면 두 개 비교, 비교. 몇 배 차나? 몇 배 차이? 차이 몇 배? 백분의 일 곱하기 천분의 일 몇 배 차이 나? 열 배.
열 배.
열 배도 큰 거지? 그러니까 이때가 일 밀리암페어면 얘는, 얘는 몇 밀리암페어? 어, 십 밀리암페어.
십 밀리.
어, 답은, 답은 십 밀리암페어. 그죠? 이게 답이야. 그죠?
네.
식 다 쓰고, 다 써. 다 써야 돼. 답만 따로 쓰지 말고. 답만 따로 쓰는 거면 내가 진짜 풀이 안 해주지, 내가. 나도 다 풀고 끝날 거야, 내가.
음.
자, 구 번 문제. 팔 번에 답은 십일 암페어이거든. 문제에서 요구하는 단위를 좀 잘 쓰면 돼. 어? 자, 구 번 문제. 자, 오른쪽 그림은 전지의 저항이 백 옴인 전구를 연결한 회로인데, 이때 눈금이 백 밀리암페어 가리켰대. 이때 전압 얼마냐 물어본 거. 자, 문제는 V, 전압 물어본데 V는 아이알. 그리고 전류 얼마? 자, 백 밀리암페어. 봐봐. 안 보는구나. 그리고 저항은 얘는 이제 백 옴. 문제. 옴벌칙 보면은 쓰는, 쓰는 단위가 볼트, 암페어, 그리고 이제 옴이다. 그죠? 자, 너는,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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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백 밀리암페어는 얘는 몇, 얘는 몇, 몇 암페어? 자, 얘는 몇 암페어야, 이게? 그래야, 눈 똑바로. 자, 백 밀리암페어는 얘는 몇 암페어? 했다, 했다. 천이 돼야지 일 암페어야. 근데?
네.
근데 뭐야? 백이지? 몇 암페어야?
네. 영 점 일.
오케이, 영 점 일. 됐나? 이거다. 이걸 바꿔야 돼. 또 우리가 전압을, 우리 전류 쓸 때 보면은 백 쓰면 안 되고 그냥 영 점 일 써야 돼, 영 점 일.
네.
왜 그러면은 단위가, 우리가 요구한 단위가 뭐냐면, 뭐냐면, 밀리 암페어가 그냥 암페어야.
네.
됐나? 그래야죠? 무릎 앞으로. 그래서 우리가 요구한 단위를만 잘 써서 잘 하면 돼. 그럼 끝나. 할 거 없어. 보자. 영 점 일 곱하기 백이다. 얼마?
영 점 일 곱하기 백. 일.
얼마? 십이. 십. 답은 십 볼트.
응.
십 볼트. 오케이? 십 볼트. 구 번 문제 끝.
아.
된 거? 다시 십 번 문제. 십 번, 십 번. 자, 그래프. 안 보나? 그래프, 그래프. 얘는 전류 암페어. 그리고 전압 볼트. 볼트이고, 이게 자, 직선 모습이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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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 값은 십, 이십, 삼십. 십, 이십, 삼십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값은 이, 사, 육, 이, 사, 육. 되죠? 됐나? 봐봐. 라고 할 때, 잘 봐. 문제는 뭐냐면, 이때 그 전기 저항을 구하는 거야. 정, R. R 구한 R은 I분의 V, 그죠? I분의 V. 됐나?
네.
어차피 기울기 이것이 뭐야? 그래서 기울기 의미 뭐야? 기울기 의미 뭐게? 안 보는구나. 기울기 의미 뭐야? 얘분의 H지. 그죠? 그래서 전압분의 전류.
네.
사실 전압분의 전류 V분의 I. V분의 I가 뭔데? 옴벌칙 비교해봐. I분의 V가 R이면은 그냥 V분의 I 얘 뭐야? I분의 일. 뭐 저항이 없어.
이분의 일.
근데 아무튼 해봤자, 자, 기울기 변화 있어 없어? 없지.
없어요.
없으니까 우리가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그죠? 세 군데 포인트에서 우리 아무데나 잘 잡으면 돼. 끝. 됐나?
이걸로 하면은, 자, 십 볼트일 때 이 암페어, 여기는 이십 볼트일 때 사 암페어, 여기는 삼십 볼트일 때 육 암페어라는 거. 됐나? 그래서 우리가 얘를 얘로 하자. 십 볼트고 이제 이 암페어 아니야? 십 볼트, 십 볼트고 이 암페어. 얼마? 뭐 나오게?
오.
오, 오 옴 나오면 끝. 오 옴. 됐나? 끝났어. 질문.
잘 자요.
그래서 우리가 뛰어보자. 끝났고. 우리가 이제 저항 연결해보자. 저항 연결. 이거 잘 봐야 돼. 중요한 거. 자, 지금 십삼 페이지인데 오늘 이론 수업 마저 끝내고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그 문제 푸는 거 합니다. 달려야 돼. 내용이 좀 어려, 어려워. 쉽지 않아요. 잘 보죠. 자, 저항 연-, 연결인데 만만치 않습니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오늘 이거 설명 다 끝나고 수업 끝납니다. 다 끝나면, 다 못하면 또, 또, 뭐 남아서 다 남아서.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안 보는구나? 안 보죠?
무슨, 무슨 소리예요?
그렇죠. 무슨 소리기는 내가, 나 이 질문 다 드려, 질문.
같이 있어요?
아하, 그렇죠? 딱 봐도 어디 있죠? 딱 봐도 있어요. 딱 봐도 있어요.
뭐예요?
문제 푸는 거죠? 육십사 페이지. 제목이 안 보네.
네, 잠깐만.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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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아, 힘, 힘이 빠졌어요.
저항 연결.
그, 중력 때문에 못 일어나겠어요.
내가 그 빠진 힘을 다시 내가 다시 또, 또 집어줄 수 있거든. 빠진 힘을.
예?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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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팔 치우고, 팔 치우고.
네.
봐봐, 혼자만, 혼자만. 준비. 설명만 돼.
오 분만 자면 안 돼요?
자, 저항 연결입니다. 중요한 거. 그죠? 총 두 가지. 무엇이냐면 우리 저항에 대한 표식을 우리가 무엇이냐면 먼저 책 어디 보냐면 옆에 육십사 페이지 플러스 강의. 됐나? 거기 나와지는 그 전기기호, 그러니까 전기기호에 대한 그 모습인데 먼저 잘 봐요. 배터리. 배터리는 전지. 전지에 대한 표현은 우리가 그림 그릴 때, 그죠?
떠요?
그림입니다. 옆에 육십오 페이지 그 가운데 있죠? 가운데. 근데 어디다 잘 그려?
응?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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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이에 대한 우리가 기호는 플러스는 길고 마이너스 짧게 했죠? 이거다. 그죠? 플러스는 길고 마이너스 짧은 거. 됐나? 해주면 돼. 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우리가 전류계랑 그리고 전압계인데 전류계. 전류계에 있다 보니까 전류의 단위가 뭐야? 암페어. 그래서 A라고 쓰고 동그라미 표시하면 돼요. 그죠? 그리고 옆에 짝대기 나와야 돼. 짝대기 안 하면 또 틀려. 되니?
네.
네. 다음에 이제요. 써야죠. 다음 또 뭐가 또 있냐면 이제 전류계 있거든. 전압계.
자, 첫 번째는 전압을 측정하는 장치인데, 전압은 당연히 뭐야? 볼트지? 볼트라 쓰고 동그라미 표시하고 나오면 돼요. 됐나? 빨리 써줘. 다음에 또 뭐냐면 이제 그 저항, 아니 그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는 동그라미 표시하고, 그죠? 그 다음에 자, 열린 스위치는 이렇게 나오면 돼요. 나온 거. 이때 전류가 안 흐르고, 그죠? 또 스위치는 그 닫힌 거, 닫힌 스위치. 이것은 전류 흐, 전류가 흐르는 거. 그래서 열린 거, 닫힌 거. 열린 것은 전류 안 흐르는 거, 닫힌 것은 전류 흐르는 거.
여기 위에 써져 있는데 왜 그려요?
됐나? 아, 손으로 공부하는 거. 빨리 써. 빨리 쓰고. 빨리 써.
알겠어요.
쓸 때 보면 볼펜 아니고 연필로, 샤프로. 음. 이거 어렵다. 다음에 또 어디 하나 저항. 저항인데 저항 그릴 때 막 그리는 것이 아니고 잘 봐야 돼. 포인트. 왼쪽에는 올라가고 오른쪽 내려, 오른쪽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 다 그것이 뭐냐면 저항. 이쪽 왼쪽 올라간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간다. 올라, 올라간다. 내려가, 내려간다. 이렇게 해서 왼쪽, 그러니까 오른쪽 여기는 안 보나? 이쪽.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온 척하면서 옆, 옆, 옆으로 빠지면 돼. 됐나? 이 은근히 애들 뭐 이거 못해요? 이거 포인트 이거다. 포인트 됐죠? 됐나? 오케이? 또 그려야죠.
그랬어요.
확인해도 돼? 봐도 돼?
아니요.
자, 빨리 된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기호로 쓸 건데, 먼저 저항 연결 총 두 가지. 그러니까 이런 기호, 이런 기호를 우리가 두 개, 두 개를 써야 되는 그 쓰는 방법, 방식이 총 두 가지 종류 있다는 거. 그죠? 어떤 거냐면 옆으로 쪼개는 거. 그죠? 이거. 됐나? 이것은 저항의 직렬 연결. 저항의 직렬.
저번, 저번 또 어디 샀어요?
저항의 직렬. 가운데. 조그만 게 철선. 음, 뭐, 뭐, 이어서. 이어서. 다음에 어떤 것도냐면 약간 옆으로 넓, 넓게, 넓게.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아니, 망했네.
자, 조그맣게. 안 쓰는구나.
네.
어?
네?
응? 네, 저항의 병렬. 저항이 병렬, 병렬. 근데 어떤 특징이냐면 먼저 얘 저항을 우리 알 원, 알 투 하자. 똑같이 해도 알 원, 알 투 라고 하고, 그리고 이 알 원에 흐르는 전류 우리가 아, 우리가 아이 원, 그리고 이때 이 알 원에 걸린 전압을 우리가 브이 원, 또 알 투에 흐르는 전류는 우리가 아이 투, 그리고 이제 알 투에 걸린 전압 우리가 브이 투라고 하자. 그죠? 똑같이 해도 어, 성실하게
했는데요.
확인한다. 똑같이 한 거. 지금, 지금 다 돼?
적어놨는데.
잘 봐. 그거 다 끝난 거 아니야?
네.
할 거 많아. 얘를 우리 여기 흐르는 전류 우리가 아이 원, 이때 걸, 걸린 전압 우리가 브이 원, 이때 그 흐르는 전류 얘를 아이 투, 얘는 브이 투 라고 하면 이거 이때 어떤 관계가 있냐면 먼저 자 전체 저항 구하는 거, 전, 이거 비교하면 전체 저항 구하는 방식은 직렬 경우는 두 개의 저항 다, 다, 다 더하면 돼. 저는 R, R은 그냥 R만 쓰는 것이 핵심 뭐냐면 전체, 전체 저항이야. 얘는 우리가 그냥 다 더하면 돼요. 알 원 더하기 알 투 다 더하면 돼요. 하나 또 있으면은 또 플러스 알 쓰리 해주면 돼.
네.
그 다음에 이거 어렵다. 이때 전체 저항 구하는 것은 바로 구하는 것은 아니고 분수 모습이 한번 역수로. 그래서 R분의 일 한다고. R분의 일. 됐나?
제 거이 없어요.
조금만 잘 쓰고. 비교. 비교. 얘는, 얘는 알 원분의 일 더하기 알 투분의 일 해주면 돼. 좀, 뭐, 오늘 뭐 다음 좀 하겠, 음, 좀 하겠지만, 자, 병렬에서, 자, 전체 저항 구할 때는 먼저 그 역수로, 먼저 분수 모습으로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또 역수 다시 또 해야 돼. 됐나? 이 역수라고 더한 거 해봤자, 우리가 원하는 이제 R 값이 아니고 R분의 일 값이야. 네?
네.
그렇게 먼저 구하고 다음에 다시 또 역수로 다시 또 한다. 그것이 포인트. 다음 또, 또 한다. 자, 전체 전류. 전체, 전체 전류 모습인데, 이 경우는 이제 마치 이제 물이 다 흘러가는 모습 다 똑같아요. 물이 다 흘러가다 보니까 전체 전류 I는 그냥 그 아이 원, 아이 투 여기 흐르는 전류랑 다, 다, 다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해주면 돼. 그리고 얘의 경우는 두 부분에 흐르는 전류 합치면 돼요. 그래서 I, I, I. 그래서 그냥 I 쓰면 이제 전체, 전체 전류야 이게. 그래서 전체 전-, 전류는 아이 원하고 아이 투 두 부분에 흐르는 전류 다 더해주면 돼요. 되나? 그리고 이제 거꾸로 이제 전체 전압인데 서로가 약간 반대된 모습이에요. 반대. 얘는 이제 전체 전압 V랑 그리고 브이 원, 브이 투 관계인데 각 부분에 걸린 전압을 더해지는 것이 곧 이것이 곧 전체, 전체 전압이다. 더해지면 돼요. 각 부분에 걸린 전압을 다 더해진 것이 곧 전체 전압이야. 됐나?
네.
다음에 또 얘, 얘는 설마 서로 그 약간 반대된 모습 저기보다. 그리고 여기서 병렬에서의 자 전체 전압 구하는 것의 V는 각 부분에 흐르는 전류, 어, 각 부분에 걸린 전압 브이 원, 브이 투 비교하면 다 똑같다. 똑같다. 됐나? 똑같다. 그게 포인트.
잘 서로 완전 반대예요. 반, 반대 모습이야. 됐나? 그리고 세 가지에 대한 것을 이제 우리가 종합을 해가지고 다음에 문제 풀 건데 문제가 만만치 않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이것이 이제 중학교에서 이제 그 중학교에서 이제 그 큰 산 중에 하나.
그럴 줄은 몰랐죠.
중학교에서 사는 큰 산 중에 하나, 아니, 그러니까 큰 세 개의 산 중에 하나 이게, 그죠? 그죠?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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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까지 끝. 그죠? 끝.